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좋아, 어, 홍어가 좋아, 좋아 홍을 운영하고 있는 정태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홍어 마스터로 우리나라의 최초 홍어 해체쇼를 하고 있는 홍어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홍어는 어, 흑산도 홍어가 최고입니다. 왜 최고일까요? 짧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흑산도는 바다 물결이 세요. 어, 해, 계십니까? 아, 물결이 세기 때문에 홍어를 잡을 때 어, 안에 있는 배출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물질을 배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흑산도 홍어가 최고라고 볼 수 있고, 바다에서 얘네들이 알을 낳을 때 흑산도로 갑니다. 그때 가장 풍성하게 먹을 거 있을 때죠. 아주 통통하게 살이 있을 때. 그렇기 때문에 흑산도 홍어가 맛있다고 어, 유명하, 유명하기도 하고 비싸기도 한, 한 거죠. 요새 많이 가격이 떨어졌죠. 이유가 예전에는 세 척의 배가 운영했지만 지금은 열일곱 척. 근데 요새 좀 경기가 어려워서 요새는 한 열 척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수협에서 위판을 하기 때문에 얘네는 이름이 있는 정품 흑산도 홍어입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름이 있습니다.
오. 야.
박수!
이쪽으로 오셔도 됩니다.
아, 네. 아, 안 넘어요. 아, 네네네. 네네네.
조금 거북스러울 수도 있어요.
손질 전에 마리 가격.
예, 애입니다. 근데 지금 얘, 얘는 먹고 지금 색깔이 변했기 때문에 원래는 하얀색이어야 먹을 수 있는데 얘는 탕을 끓여서, 끓여서 드셔야 되거든요. 얘는 지금 여기 알입니다. 홍어 알. 알 직전에 잡힌 거라서 홍어는 오 년 정도 사는 생선이고 알 나로 흑산도 갑니다. 금어기이기 때문에 유월부터 팔월까지는 홍어를 잡을 수 없는 계절이죠. 그거는 저희가 어, 어업법에 좀 지키고, 지켜자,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
홍어는 꼬리하고 이빨만 먹지 못하고 다른 건 다 탕으로도 끓여 드시고 생으로도 다 드실 수 있는
숨 쉰 존재는
비늘 같은 존재입니다. 얘를 감싸고 있는 비늘 같은 존재란 게 뭐냐면 얘를 보호하는 어, 주요 성분이고 다른 생선들이 이, 이 냄새 때문에 옆에 오지를 못해요. 가장 바닥에 살기 때문에 이 바닥에 대한 농축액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물질들이 올라가지 못하고 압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 압들이 모여서 생겨가지고 생긴 게 이게 곱이라고 합니다. 곱은 꼼장어의 곱과 같은 거예요. 지금 혹시 홍어를 시식할 건데 조금 시식하실 분들은 이 앞으로 오시면 되고, 제가 오 분만 주시면 오 분 안에 해체해서 부위별로 사진을 찍게 도와드리겠습니다.
Any volunteer to taste? A piece. 홍어. 홍어. 홍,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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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앞에 접시 좀 부위별로 다.
다.
여기 이쪽에 놓을게요. 네.
주면 문화적으로
Yeah, yeah.
저번에 작은 데서 봤어.
유명한
웨딩.
I don't know. <laughs> I'm not. I'm not a stingray expert. Already, already full of egg.
드리면 닦아주세요.
Already
네. 좀 주세요. 네. 그건 좀 이따가 제가 할게요.
Huh?
이 앞에
Uh, yeah, but there's various ways of, ways of cooking. We can grill it or boil it or we can just eat it raw.
네. 번호표를 말 이야기하면 놔주세요.
I've never seen a 홍어 cutting show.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현재
잘해.
잘아요.
참말로 잘해요. 이쁘요.
이뻐요.
I've seen
반응이 없네. 외국인이 너무 많아.
아,
소리도 뭐 하십니까? 이거 고수 안 되겠네.
아, 이쪽. 와. The gills. That's not the gill. The nose. The nose. The most slimy part.
But considered as a because it's a lot of water, like the oxygen.
홍어는 싱싱한 것보다 삭힌 게 사실 몸에 가장 좋고요. 몸에 가장 좋을 때가 한 두 달 정도 됐을 때 약간 큼큼한 냄새가 날 정도입니다. 아주 입이 천장이 헐 정도 드시면 사실 위에 안 좋아요. 그리고 저희 흑산도에서는 예전에 직불, 직불로 하는 게 아니라 저온 방식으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가지고 공기를 통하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색깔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It's the most yeah, it's like a
큰 거 봐.
먹겠다.
high manner. That's the most smelly part for this considered as a delicacy.
예, 아까 있었죠. 예, 예. 중간에 놔. 중간에. 네, 놔. 네. 이제 아까 종이. 네, 여기.
응.
아, 진짜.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자, 이제 홍어를 조금 맛보실 분.
아, 유명 인사시네, 진짜. 어?
안 틀어주는 것도 안 틀어주는 거.